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드립니다. 캄보디아는 코비드 나인틴 백신을 육 차까지 접종한 국민이 삼십사만 구천삼백이십오 명까지 도달했다고 보건부는 발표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동안 앙코르 사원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이 총 이십삼만 육천삼백사십일 명으로 지난해 동기간보다 열한 배나 증가하였습니다. 캄보디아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크메르 신년 축제 기간 동안 국가의 전통과 존엄성을 보존하도록 교통법규 준수, 화재 예방, 질병 확산 방지 등 주의사항을 발표하였습니다. 캄보디아는 크메르 신년과 비삭 보채아 기간 동안 약 육백육십팔 명의 수감자가 왕실의 사면을 승인받았습니다. 프놈펜 상수도국은 장기간의 건조한 날씨와 크메르새의 물축제 기간으로 인해 사월 말까지는 물 공급 부족 현상이 계속될 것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. 프레이뱅주 프레아 스닥 지역에서 폭우와 강풍 날씨에 집 주변에서 개구리를 잡던 십육 세 소녀가 번개를 맞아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. 프놈펜 쇼핑몰 앞에서 만취한 상태에서 노상방뇨를 하고 쇼핑몰 직원과 헌병 순찰대원을 공격한 혐의로 중국인이 현장에서 긴급 체포되었습니다. 프놈펜에서 바람난 사십 세 아내를 가위로 찔러 죽인 뒤 도주한 사십이 세 남편이 경찰의 끈질긴 추적 끝에 체포되었습니다. 시아누크빌의 한 호텔에서 일본 국민을 대상으로 보이스피싱 사기 혐의로 일본인 열아홉 명이 체포되었습니다. 시아누크빌 지방경찰당국은 시아누크빌의 일곱 개 지역에서 마약의 불법 보관, 유통 및 사용에 대한 대대적인 단속으로 약 삼십 명의 용의자를 체포했습니다. 시아누크빌에서 다섯 차례에 걸쳐 현지인 소유의 차량 창문을 부수고 거액의 현금을 탈취한 중국인 세 명 일당이 체포되었습니다.